이슈 1. 원달러 환율 1,500원 돌파 임박. 원달러 환율이 1,480원을 넘어 1,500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금융위기 이후 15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국내 정치 불확실성과 달러 강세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이로 인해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원화 약세로 인한 수익성 개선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 2. 국내 주유소 기름값 11주 연속 상승. 국내 주유소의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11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원달러 환율 상승과 국제유가 변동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이로 인해 정유사들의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어 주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반면 물류업체들은 연료비 부담 증가로 인해 비용이 상승하여 주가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슈 3. 우크라이나 가스 수송 중단 발표에 따른 에너지 가격 상승 우려. 우크라이나가 내년 1월 1일부터 러시아산 천연가스 수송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럽을 비롯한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천연가스 가격 상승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가스공사와 같은 에너지 관련 주식이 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른 수익성 개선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